이번에는 목적어를 강조하는 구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동사 앞에 목적어가 위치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주어 말고 목적어가 먼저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구문을 우리는 강조 구문이라고 합니다. 예시를 한번 볼게요. He comprado el libro hoy. 오늘 나는 그 책을 샀다. El libro, 그 책을 나는 오늘 샀다 라는 문장인데 이 el libro를 강조해주고 싶을 때는 문장의 앞에, 동사 앞에다가 이렇게 순서를 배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el libro he comprado hoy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목적어가 앞으로 이렇게 나올 경우에는 언제나 이 목적어에 걸맞는 목적 대명사 형태를 반드시 중복해서 써주셔야 합니다. 이 목적어에 걸맞는 목적어에 걸맞는 목적 대명사를 중복해서 반드시 써주셔야 됩니다. El libro는 지금 직접 목적 대명사죠. 그 책을 샀다니까 그래서 lo, le가 아니라 lo가 쓰여 있습니다. 목적 대명사를 반드시 반드시 중복해서 써주셔야 강조 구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문장은 사실 의미적으로는 같은 문장이지만 뉘앙스적으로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첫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오늘 나는 그 책을 샀어 이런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내가 다름 아니라 그 책을 오늘 샀다 이렇게 책을 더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네, 다음 한번 볼까요? Le pido un favor a Minerva. 미네르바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라는 뜻인데, 자, 이번에는 미네르바, a Minerva 요 형태를 한번 강조해 볼까요? 요거를 앞으로, 동사 앞으로 보냈어요. 자, a Minerva pido un favor 이렇게만 쓰면 안 되겠죠. 제가 여기다가 괄호를 쳐놨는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그렇죠. le가 들어가야겠죠. 미네르바에게 나는 도움을 요청한다니까 간접 목적 대명사 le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아까는 el libro라고만 나왔는데 여기는 지금 a가 나와 있죠. 여기에 a가 왜 쓰였을까요? 네, 사람이나 동물, 의인화된 사물이 목적어로 왔을 때는 a를 써주셔야 합니다. 이 여기서 쓰인 a는 전문적인 용어로는 case marker라고 하는데, 네, 그 용어까지는 알 필요는 없고 사람, 동물, 의인화된 사물 앞에 a를 항상 써주셔야 된다는 거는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어를 강조하는 구문, 이 구문을 지금 배웠는데 이 구문을 쓸 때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어요. 동사 앞에 목적어가 위치했을 때 우리 강조 구문이라고 했는데 이 목적어는 언제나 특정한 목적어만 동사 앞으로 도치가 가능합니다. 특정한 목적어만 동사 앞으로 도치가 가능합니다. 특정하다는 것은 정관사, 소유형용사, 아니면 지시형용사, 정관사, 소유형용사 아니면 este, ese, aquel 같은 지시형용사, 그런 게 앞으로 나왔을 때만 목적어를 앞으로 도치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장 하나 가지고 왔는데 un libro lo voy a comprar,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겠죠. 왜냐하면 un은 부정관사죠. 그래서 특정하지 않은 표현이기 때문에 틀린 표현이 됩니다. 만약에 이게 맞는 문장이 되려면 un이 아니라 정관사인 el 또는 소유형용사 tu, 뭐 지시형용사 este 이런 표현들이 나온다면 맞는 문장이 되겠죠. 하지만 여기 부정관사가 나왔다면은 이 강조 구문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됩니다.